어우, 진짜 몰라보게 바뀌셨네요. 3개월 지난 오늘 체중은 이제 몇 킬로 나가시죠? 몇 킬로 감량되신 거죠?
지금 뺐습니다.
와, 진짜 열심히 하시네, 정말. 예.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네. 목표를 딱 달성하셨어요.
거울 볼 때나 사진 찍을 때도 확 달라진 제 모습이 보이니까 주변 사람들이 확실히 빠졌다라고 알아봐 주니까 지난간 했던 그런 수고가 다 보상받는 기분이었어요.
네. 네. 안녕하세요, 유수민 양.
안녕하세요.
어우, 진짜 몰라보게 바뀌셨네요. 지금 이제 다이어트 시작하신 지 얼마나 됐죠?
지금 3개월 정도 됐습니다.
지난 3개월 동안 그 다이어트 과정은 좀 어떠셨던 것 같으세요?
그렇게 많이 힘들지 않았었고 비우기 할 때만 그때만 조금 힘들었지 약 먹으면서 밥 같이 먹었을 때는 진짜 이렇게 쉽게 빠져도 되나 싶을 정도로 금방 잘 빠졌던 것 같아요.
중간에 뭐 힘든 고비 같은 거 없었어요?
고비는 뭐 변비나 이런 거 심하고 갑자기 체중 올라갔을 때는 다시 막 의욕이 떨어져가지고 막 좌절하고 그랬었는데 다시 한의원 와가지고 장 빼내는 것도 하고 하다 보니까 많이 괜찮아졌어요.
네. 처음 시작할 때 체중은 그때 몇 킬로였죠?
그때 67.3kg였어요.
네. 그러면 오늘 3개월 지난 오늘 체중은 이제 몇 킬로 나가시죠?
55.2kg.
네. 그러면 몇 킬로 감량되신 거죠?
지금 이제 12.1kg 뺐습니다.
와, 진짜 열심히 하시네, 정말. 예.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네. 목표를 딱 달성하셨어요. 그러면 다이어트 하고 나서 어떤 점이 좋으셨어요? 뭐 건강적으로는 어떤 면이?
제일 건강 안 좋았던 거는 허리인데 그때 막 세수할 때나 이럴 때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또 걱정이 많았는데 지금 허리가 하나도 안 아플 정도로 많이 좋아졌고 피부도 기간에 트러블 많았었는데 그런 것도 한 한 달 차쯤에 다 없어졌던 것 같아요.
외모적으로 요즘에 좀 어떤 변화가 있었던 것 같으세요?
거울 볼 때나 사진 찍을 때도 확 달라진 제 모습이 보이니까 주변 사람들이 확실히 빠졌다라고 알아봐 주니까 지난간 했던 그런 수고가 다 보상받는 기분이었어요.
네. 체형 사진 찍어놓은 거 보니까 어떠셨어요?
체형 사진 보니까 제가 반으로 줄어든 것 같아가지고 기뻤고 그랬던 것 같아요.
다이어트 하시고 나면서 그 교복이 좀 어떻게 변화되신 거죠?
지금 코로나 때문에 입학을 못하고 있어서 다이어트 하기 전에 1월 달에 맞췄던 교복이 몇 주 사이에 너무 많이 쪄서 안 맞을 정도 됐었는데 다이어트 시작하고 최근에 입어보니까 너무 커가지고 지금 5월 달에 교복을 작은 걸로 다시 맞췄습니다.
어우, 대단하시네요. 수민 양, 지난 3개월간 정말 열심히 하셨습니다. 그래서 건강 체중까지는 이제 2kg 남으셨는데 좀 더 도전해 보시겠어요?
남은 2kg도 마저 열심히 빼보겠습니다.
네, 화이팅! <laughs>
<laughs>